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차렷! 새끼 경례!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반가워요. 앉아요.
와, 씨, 코트. 오.
구찌예요, 구찌. 구찌. 어, 진퉁이고요.
명품 입으면 양아치라고.
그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 로고가 큰 명품은 거의 대부분 막 양아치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혹시 본인이 고르신 건가요?
네. 네, 제가 직접 골랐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살다 보니까 가치관이 좀 바뀝니다. 대한민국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양끼는 필요하다. 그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양아치는 아닙니다. 제가 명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명품은 걸쳐주면 더 빛이 날 수 있다. 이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로남불이요?
네, 내가 명품을 걸치면은 멋있는 거고 남이 명품을 걸치면 양아치다.
예. 예, 맞습니다. 저는 명품이기 때문에 좀 걸쳐도 됩니다. 네. 왜냐하면 벤틀리의 어, 에르메스 백은 기본적으로 메고 타지 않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해해줘라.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좀 다르지 않습니까? 사실 간지나 이런 느낌들, 전체적인 필이 좀 다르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출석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기네요. 연신내 최수종 현 차인표. 하지만 너는 이집트 사하라 사막의 낙타일 뿐이다. 네, 아, 맞습니까?
예. 아, 예.
오, 연신내 최수종 현 차인표. 그러나 너는 낙타일 뿐이다. 혹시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따뜻한 남자입니까, 혹시?
아, 예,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별명이 지어지셨구나.
아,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이미지 계속 구축해 나가시고요.
예.
집과 밖에서는 다른 이미지라는 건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제가 노출시키진 않겠습니다. 오픈하진 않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집에선 효자죠.
아, 예, 효자입니다.
예, 하지만 부모님이 바라보는 너는 불효자입니다. <laughs> 잘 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생전에 할머니 앞에서 바지를 까고 춤췄던 너는 왜 할머니의 갈비뼈를 두 개 부러뜨렸는가? 아니, 이름이 왜 이렇게 길죠?
네. 네, 제가 저 할머니하고 추억이 엄청 많기 때문에 본의 아니, 본의 아니게 또
음, 음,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길게 지었어요? 아니, 알겠습니다. 뭐 할머니 앞에서 뭐, 어, 팬티 내려놓고 고춧바람으로 이렇게 재롱 핀 거는 누구나 했던 것입니다.
네네. 네네.
근데 할머니 갈비뼈를 두 개 부러뜨렸다는 건 어떤 이야기죠?
할머니 마사지 해드리고 싶었는데,
할머니가 마사지를 엎드리셨어요.
네, 엎드리셨는데 제가 눌렀는데 그게 뼈소리인지 원래 이렇게 누르면 나지 않습니까 소리?
네네. 네. 네, 두두둑 소리 나죠?
그 소리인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
<laughs> 근데 할머니가 갈비뼈가 두 개가 나가셨나요?
네, 삼 주 동안 말을 잘 못하셨어요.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요, 여러분들의 아마 지금 앉아 계신 두 분의 꿈이거나 현재 진행형인 그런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연예인.
연예인인가요?
오에이치가 아니라
아, 이거는 편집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렸을 때 우리 뽀대님 한번 여쭤볼게요.
네.
어렸을 때 꿈이 뭐였습니까?
영화 감독이었습니다.
영화, 원래 초등학교 때부터?
왜 영화를 엄청 좋아했어요.
아, 진짜요?
주말의 명화 영향이 좀 있었죠.
음, 저랑 좀, 아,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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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말의 명화. 그 저녁에 몰래 열 시에 그 영화 보던 그 재미가 있지 않았습니까, 사실? 네, 맞습니다. 우리, 어, 낙타 씨는 꿈이 뭡니까?
예. 저는 더블유더블유이 World Heavyweight Champion이었습니다.
정말로요?
예, 예.
어, 되게 독특하네요. 아, 아, 그래요.
프로레슬링 선수가 하고 싶었습니다. 예.
안 그래도 그 안토니오 실바를 참 좀 닮았어요.
안토니.
안토니오 이노키도 좀 닮으셨고요.
예.
자, 첫 번째 챕터 원입니다. 여러분, 꿈입니다. 꿈. 초등학생들한테 너희 꿈이 무엇냐라고 물었을 때 요즘은 다들 비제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버 혹은 비제이, 이게 꿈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근데 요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사실 꿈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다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연예인이라고 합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 어렸을 때는 거의 다 대부분 대통령, 과학자 등등 약간 직위가 높은 분들의 꿈을 꾸는 그런 세대였습니다. 그죠? 지금 두 분도 어떻게 보면은 그 연극영화과 출신이고 저도 같은 동문으로서 연예인을 꿈꾸면서 같이 살았던 시대인데 너무 운 좋게도 이름보다는 얼굴이 조금 알려진 연예인이 됐었고, 그리고 두 분들도 영화나 이런 각종 드라마들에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본인들도 아직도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본인들 어떻습니까, 마음은 지금? 지금 현재의 이 현실에 부딪혔을 때 아직도 꿈꾸고 있습니까?
네.
아니면은 그 꿈을 저버리셨습니까?
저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저도 꾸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아직도 꿈꾸고 있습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더 나아가기 위해서 하루하루 더 노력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를 한다고 왜 연예인이 안 됩니까? 그렇죠? 요즘 아이들의 꿈은 비제이랑 유튜버입니다. 사실 이 십 년 후가 또 어떻게 꿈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이런 매체를 통해서 뭔가를 이뤄낸다는 것이 바로 그 연예인이랑 일맥상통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꿈꾸고 있다는 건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입니다. 계속 배우와 연예인을 꿈꾸면서 아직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꿈을 저버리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린 연예인을 꿈꿨던 사람들이 지금 주변에 많습니다.
네.
그리고 연예인인 분들도 많고요. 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아직은 시작 단계일 뿐이다. 자, 챕터 투입니다. 득과 실. 연예인이 되면요, 여러분, 득이 되는 게 있고 실이 되는 게 있습니다. 자, 득이 되는 걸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식당에 갑니다. 어? 버거형 아니에요? 햄버거 아니에요? 박효준 아니에요? 반찬들 서비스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조금씩 나오는.
조금씩 나와요.
예.
감사하게도 그런 서비스를 좀 주시고 득을 좀 얻을 수 있습니다. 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친구들이나 어, 뭐 여자친구나 생기면 이렇게 만나러 갑니다. 데이트를 하러 가던가 술을 한잔 먹으러 가요. 야, 네가 연예인이니까 돈 많이 버니까 네가 술값 내. 그런 경우로 술값이랑 뭐 연예 비용도 많이 냈던 적이 많거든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자, 득이 된다는 건 사실 본인의 어떤 네임밸류나 인지도가 올라가게 되면 사실 득으로서 될 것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게 사실 연예인이란 직업입니다. 실이 되는 건 무엇이 있느냐? 각종 매체에서 혹여나 나쁜 일이 터지면요, 그 사람을 무자비하게 공격해서 마녀사냥을 하는 게 사실 연예인이란 직업입니다. 네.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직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다음 세 번째 챕터 삼입니다. 한방. 워낙 왕성하게 활동할 때 이십 대 초중반 후반까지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자, 예를 들어서 백종성이라는 연예인이 딱 떠요. 그러면 연예기획사에서 매출을 삼십억을 잡아요. 최소 매출을. 그게 벌써 십오 년 전 일입니다, 사실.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점오에서 두 배가 올랐어요. 백종성이라는 친구가 딱 떠요. 그럼 오십억에서 육십억 매출입니다. 한 방입니다, 한 방. 매니저먼트랑 좀 나누겠죠. 육 대 사든 칠 대 삼이든 나누겠죠. 그래도 본인 수중에서 몇 수십억을 잡을 수 있는 게 사실 연예인이란 직업입니다. 한 작품 하게 되면은 남들 일 년 연봉보다는 한 번에 이룰 수 있는 게 많은 직업이긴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만큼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사실 꿈꾸시는 분들도 솔직히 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만약에 나든 우리 백종성, 우리 오기환님이든 정말 연예인으로 됐을 때 한 방을 땡겼다. 땡길 때 땡겨라 <laughs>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 보십시오. 땡길 때 못 땡기니까 지금 제 주름만 땡겨지고 싶지 않습니까, 사실? 예. 예. 여러분들 땡길 때 땡기셔야 됩니다. 자, 챕터 사입니다. 현실. 연예계 현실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예계는요, 사실 백 퍼센트라고 계산했을 때 이 퍼센트만 살아남는 곳이 연예인입니다. 그분들은요, 살아남고 먹고 살만하신 분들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는 생각보다는 힘든 직업입니다, 사실. 현실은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는요, 어떠냐? 이 사람들은 보세요. 하루 종일 안무 연습하고 대본 연습하고 촬영장 가고 뮤비 찍고 녹음하고 이런 것밖에 할 줄 몰라요. 이 요만한 세상 속에서 일하는 그냥 새입니다, 새. 근데 그러다 보면 사회적으로 무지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만약 연예계에서 돈 벌 구다리가 없게 되면은 사실 정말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연예인들이 나와서 저 요즘 힘들어요, 사기당했어요, 어떤 일에 당했어요. 이제는 저도 어떤 뭐 비슷한 경험을 한번 당해봐서 그런지 몰라도 그분들이 좀 이해됩니다. 근데 만약에 사회 전선에 많이 뛰어들었다, 잘하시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걸 가지고 이 사람이 연예인이다라고 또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퍼센트 외에 구십팔 퍼센트는 사실 힘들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리고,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연예인들은 자기관리가 필요합니다. 저 보십시오. 변한 거 있습니까? 머리카락 날라간 거 외에는 변한 거 있습니까? 저는 이십 년 가깝게 구십팔 점 칠 킬로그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기관리를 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방송 외에 사실상 스케줄이 없으면 사실 연예인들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집에 누워 있습니다. 아니면 커피숍에서 다리 꼬고 앉아 있고요. 아니면 저녁에 돈 있는 형들 만나가지고 노래방 가서 술 얻어먹으러 다닙니다. 저는 사실 뭐 자기관리가 훌륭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 몸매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쁘지 않습니까? 저처럼 완벽한 연예인이 어디 있습니까?
선배님 젖꼭지에 가죽 자켓을 걸어봤는데 걸렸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네, 저 꼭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제가 유륜이 크진 않아요.
예.
유두가 큽니다. 근데 못생기지 않았다. 단단하고 아직 강직하게 생겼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관리를 잘 하셨구나.
관리를 그만큼 잘했기 때문에 어, <laughs> 아직도 강직도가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네, 혹시 또 질문 있습니까?
저 그 최스타님께서 모, 연예인으로서 각종 모임들과 미팅 그리고 뭐 촬영들이 굉장히 많다고 바쁘시다고 그러시는데.
네. 네. 음, 연예인이 어떤 연예인이 있냐면 진짜 일이었으면 일 없다고 말씀드리는 연예인들이 있어요. 근데 가끔 어느, 어떤 연예인들이 있냐면 일이 없는데도 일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연예인들이 있어요. 왜? 본인의 가치성이 떨어질까 봐. 자, 최스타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집에서 누워 있습니다. 버거형입니다. 감사합니다.
형 스케줄 있어서 가야 돼. 예, 지금 볼 무슨 스케줄이야? 어? 아, 내일 촬영 있어가지고. 무슨 촬영? 내일 저기 엑스레이 촬영 있어서 먼저 지금 가봐야 될 거야. 예, 지금 볼, 예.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연예인입니다. 예.